아, 아, 안녕하십니까 형님들. 오늘의 할 일, 이제 점령전 방덱에 관해서 강의를 좀 해볼 거예요. 제가 옛날에 그 빛내제도 <laughs> 방덱에 쓰기 시작하면서 빛내제도 유행시켰거든요. 이거는 제가 마감 방덱에 쓰는 게 아니라 어, 일단 중요한 게 어, 일단 메모장을 좀 켜야겠다. 메모장 통장. 자, 일단 주로 많이 쓰이는 공덱이 뭔지를 알아야 돼요. 자, 첫 번째로 뭐 조커나 불드래곤, 그리고 음, 뭐 이런 종류의 날빌, 이게 첫 번째로 있고요. 네, 두 번째로 지피 공덱, 뭐 변형 지피 공덱들 많고 뭐 이런데 지피 공덱 많이 쓰죠. 비율이 좀 이상한데, 어. 지피 공덱 이런 거 많이 쓰죠. 그래서 이 지피 공덱을 막을 수 있는가. 그리고 세 번째, 음, 그리고 비, 비타백 공덱. 이거는 솔직히 못 막아. 막을 수가 없어. 그냥 어, 이제 랭커들 이제 일 등에서 빨삼 찍는, 찍는 사람들 주로 쓰는 주로 쓰는 덱. 그리고 사 번 그리고 전공덱, 뭐, 뭐 이런 지금 내가 쓰고 있는 빛 아크, 뭐 풍팬더, 뭐 불드나, 뭐 내가 옛날에 강의했던 불드나, 뭐 이런 이런 전공덱, 이런 전공덱은 어, 절대 막을 수가 없음. 어떻게 하든 다 뚫어, 뚫, 뚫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는 일단 막을 수가 없어요. 그리고 다섯 번째, 그리고 후턴 풍드나 공덱. 어, 예를 들어서 뭐 풍드나, 물 메간, 뭐 조커, 조, 어, 뭐 빛, 빛, 풍드나, 뭐 빛, 이게 뭐냐, 빛 데몬, 뭐 조커, 조커 이런 이런 덱들. 그리고 여섯 번째 쌍방모 공덱. 뭐 예를 들어서 음, 물요정, 아니 아니 아니, 풍드래곤, 그리고 뭐 쌍 방모 두 마리, 뭐 물, 물푸딩, 이렇게 대표적으로 내가 제가 제일 많이 본 거는 이 여섯 가지 중 하나를 보통 마감 때 쓰거든요. 그러면은 이제 이거들의 카운터가 뭐인지를 알아야 돼요. 뭐 조커나 불드래곤 이런 거는 카운터가 뭐 응응이 물 아크 뭐 이런 거가 있겠고요. 뭐 지피 공덱 같은 경우에는 뭐 제가 지피 공덱을 많이 쓰다 보니까 어, 물아크 좀 까다롭고요. 그리고 불, 불, 이렇게 뭐야, 또 물발, 어, 그리고 불, 어, 아미프, 아미프, 그리고 불, 불 오라클, 라클, 그리고 빈유니, 어, 그리고 암, 아메코. 제가 이렇게가 좀 많이 좀 까다로웠던 것 같아요. 제가 지피공대 그 비트리스 써, 쓰는데, 어, 어, 물발까지는 쉬운데, 불오라클도 어떻게든 뚫을 수 있는데, 시간, 아다리가 안 맞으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, 일단 이 정도가 있겠고요. 어, 비타백 공덱, 비타백 공덱은 나도 모르겠어. 그 비타백 공덱은 그냥, 어, 체력, 비타백이 모션이 간단하고, 그래서 되게 좋거든요. 패시브 무시라서. 근데, 어, 내가 알기로는 딜 개수가 엄청 낮아요. 그래서, 어, 뭐, 뭐, 체력, 체력, 최 리더가 그나마 카운, 그나마 카운터? 이런 것 같고, 이제, 이제 전공덱은, 어, 막을 수가 없는데, 뭐, 그나마 따진다면은, 뭐, 내가 방덱에, 이제 내가 공덱에 쓰는 걸 그걸 해서 선턴을 잡아서 뭐, 때리는 약간 그런 식으로 하면은 좀 어렵, 어려운 것 같아. 뭐, 예를 들어서, 뭐, 빛, 빛 때문? 뭐, 풍, 드나? 뭐, 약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딜러 두 마리. 어, 이런 식으로 있는 게 조금 어렵더라고, 그나마. 그리고 이제 후턴 풍도나 공대. 이거 같은 거 경우에는 이제 어, 이것도 솔직히 좀 어려웠던 것 같아. 근데 어, 이제 그나마 조금이나마 시간을 오래 걸리게 하려면은 뭐, 뭐, 뭐 불발이라던가 뭐 이런 거 해가지고 뭐 조금이라도 더 어렵게 하면 되고, 그리고 풍드래곤 이거는 그냥 카운터가 하나야. 풍드나. 어, 이거 하나만 있으면 거의 웬만하면 못 들어오거든요. 어, 그리고 이제 어, 이제 아레나에 대해서 어, 형들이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게 있어. 뭐 방송이 잘 나오는 덱이 좋은 거예요. 약간 이런 얘기가 있거든. 근데 아레나 이제 평일에는 방송이 많이 나오는 게 좋지. 근데 우리는 이제 한정된 시간 안에 아홉 예를 들어서 어, 일요일 아홉 시 삼십 분에 부터 열 시 이 사이에 들어온 사람들이 어, 딱 봤을 때 방송보다는 어, 이제 못 들어오게 하는 게 중요해.
그래서 여기 이 여섯, 이 여섯 가지 중에서 이제 최대한 이거 전공덱은 일단 아예 빼버리고, 이 보통 이렇게 쓸 테니까 빨리 뚫으려고 이, 이 여섯 가, 이 다섯 가지를 전부 다 막을 수는 없어. 근데 이 다섯 가지를 최대한 어 뭐 적은 몹으로 한 마리의 몹으로 두, 두 개씩 카운터 치고 약간 그런 식으로 세팅을 해주면 좋거든요. 음, 그래서 어 약간 이거 봤을 때 한 이제 내가 공덱을 이렇게 보잖아. 그러면은 아 이거 한 좀 이렇게 이 정도만 돼도 성공한 방덱이야. 어 사실 뭐 고민하면은 웬만하면 다 뚫을 수 있어. 근데 이제 이 아레나 특성상 시간 들어온 공격 대비해서 내가 공격에 들어가서 점수를 많이 먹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, 음. 그리고는 어 이거 끝나고 이제 제가 편집해서 이제 방, 그래서 제 방덱을 어떻게 세우는지에 대해서 보여드릴게요. 저는 약간 파리 빨, 빨강이 공무원이거든요. 어, 방덱발로 약간 뭐 집, 저는 지피 공덱 쓰는데 이거 솔직히 한 일 분에서 제가 좀 빠른 비-, 지피 공덱이에요. 비트리스, 어? 이렇게 해가지고, 어, 빠른, 어, 불토탭, 어, 불, 이각 불그림, 불그림, 풍푸딩 이렇게 해서 저는 한, 한 지피 공덱 중에 제 공덱이 제일 빠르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한 저는 일에서 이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. 어. 그 다음에 이거 끝나고 뭐 어떤 식으로 카운트 치는지 말해볼게요. 네, 자 이제 보면은 내가 평일에 어떻게 세, 아, 마감 때 어떻게 세우냐면은 일단 빗발 체리더를 받아요. 그 다음에 저는 이렇게 세우는데, 어, 이렇게 세우는 이유가 뭐냐면은, 자 여기서 일 번 조커, 물, 불드래곤 이런 종류의 날비들 있잖아. 나는 이거를 카운터 치려고 일단, 아 이거 이 무라크를 응응을 이렇게 줘. 그리고 체력을 최대한 많이 때려 쟁겨줘. 어차피 풍드나가 있기 때문에, 어, 그래서 일단 이걸로 일 번에 카운터를 쳐요. 그리고 지피 공덱. 지피 공덱이 또 이 빗발 잡기가 되게 힘들거든요. 비트리스 쓰면은 금방 잡는데, 그래서 이걸로 카운터를 치고 또 이 무라크로 지피가 많이 쌓였는데 삼스 써서 그 지피들을 다 힐로 바꿔버리기 때문에 그렇게 또 카운터를 쳐. 이, 이거 카운터 이 두 개를 일단 카운터 쳤어. 네, 비타백 공덱은 어떻게 치냐면은 난 이 아무롯을 속을 아예 안 챙기고 절보를 이렇게 줘놔. 그러면은 이 보호로 인해서 살아남는 경우도 있, 있더라고. 효자 백은 뭐 기본으로 깔고, 근데 이거 아직 뭐 최적화가 안 돼 있긴 했는데, 어, 이, 이런 식으로 주, 줘요. 그래서 막 요새도 빨 이 삼 권에 막 내 방덱 따-, 따라하는 사람도 있더라고. 그래서 비타백 공덱은 솔직히 좀 카운터 치기는 뭐한다 하지만은 보호를 어쨌든 이런 식으로 카운터를 치고, 나는 부, 풍두나가 뜬다면 나중에 전부 다 보호보호작 줘가지고, 어, 엄청 보호 그 힐량이, 쉴드량이 많게 할 거야.
그리고 풍도, 솔직히 푸, 풍도나 이거 공덱은 막는지 안 막는지 모르겠는데 내, 내 생각에는 이 풍드나가 어 이제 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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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턴을 먹잖아. 그러면은 얘가 게이지를 이렇게 먹어가지고 이제 이스로 한 명이라도 기절시키면은 이제 어 그거 하는 거, 그 그걸 하고 넣었는데 잘 되는지는 솔직히 모르겠어. 내가 빛데몬이 없어서 어 어, 이게 카운터가 쳐지는지 모르겠어. 그리고 쌍방모 공덱은 어떻게 카운, 카운터 치냐? 어, 뭐 풍드나 들어가 있으니까 카운터 쳐지죠. 뭐 상대가 선턴 먹더라도 턴 한 명 이렇게 물푸딩 먹으면은 얘가 턴 먹어서 뭐 그 버프 걸린 거 지우고 약간 이런 식으로 카운터를 치, 치거든요. 어, 뭐 어, 형들이 봤을 때 지금 내 방덱을 아홉 시 삼십 분 말고 한, 한 아홉 시 오십 분쯤 봐. 그러면은 들어오고 싶은 방덱인지를 생각을 한번 해보면 될 것 같아. 어, 이거 뚫으려면 전공덱으로는 그냥 뚫죠. 근데 이제 아홉 시 오십 분에 전공덱을 쓸 수 있냐, 그 말이야. 이제 내가 마감을 해야 되는데. 그래서 저는 어, 이런 식으로 어, 이런, 이, 이때는 그거를 이 방덱을 안 쓸 때고 이 방덱을 채택하고 나서부터는 삼십사 등, 오십일 등, 삼십이 등 빨삼 찍고서 사실 쓰고 싶었는데 이제 초보자 형님들이 또 많이 오셔가지고 이제 아레나 방덱에 대해서 궁금할 것 같아서. 옛날에 맛 방덱은 약간 불발 들어가서 이런 류의 방덱이 많아졌다면 이제는 이제 쌍무 쌍방무 공덱 때문에 체리더를 해서 하고 풍드나가 들어가는 방덱이 많아졌다. 네, 뭐 맞아. 그 지피 공덱은 어떤 식으로 전 쓰냐면은 뭐 그래도 이런 예시 하나 보여드리려고 이런 식으로 어, 이런 식으로 찍어두면은 끝납니다. 뭐 이거에 대한 공덱을 자세하게 보고 싶으신 분은 어 제가 아레나 마감하는 방송이 있어요. 그거 보시면은 이제 어떤 식으로 몇 분대에 어떤 거 주로 이렇게 들어가는지 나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알아서 피가 깎여요. 어. 그래서 알아서 약간 자멸하는 느낌? 이것도 원래 쉴드 네 마리 다 걸려져 있으면 혼자 살아나자마자 죽거든요. 이렇게 어, 생각보다 금방 뚫죠? 이게 공, 방, 공시도 웬만하면은 어, 거의 안 했던 것 같아. 내가 세 번 충전하면서 한 번도 안 했던 기억이 있거든? 그래서 아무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유바.